우리 찬송가 276장입니다. 276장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276장 찬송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희괴한 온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을 좋은 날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임을 고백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인생사를 살아가면서 오늘도 우리가 부득이하게 만나는 우리의 곤고함이 우리 앞에 있는데 그것이 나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길이기에 오늘은 복된 날이요 감사의 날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날이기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시작하는 귀한 날입니다. 성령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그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보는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복된 시간인 것을 깨닫고 알아가는 새 아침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날마다 연약해져가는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강건하여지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몸은 약해져 가오니 주의 성령께서 이 몸을 늘 건사하여 주시사 우리에게 몸을 주셨던 그 사랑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과도한 욕심과 부득이한 욕망을 가지고 우리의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없도록 지혜와 분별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에 질병이 오지 않기를 늘 간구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질병이 찾아올 때가 있음을 압니다. 성령 하나님, 너무 불안하고 너무 염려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도의 시간을 잃어버리고 불안과 염려로 그 모든 시간을 지워버리는 저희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는 용기 있는 오늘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치유해야 할 영역이라면 주의 성령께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몸 가운데 임재하셔서 더럽고 추한 질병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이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오늘이라면 성령 하나님, 어려움을 당한 이웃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매 순간순간들이 한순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일이 없다라는 사실, 그것에 우리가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복의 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라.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준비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이제 10가지 10일 동안 주제를 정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가고 있는데, 이번 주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길을 걸어가시면서 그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이죠. 근데 만나는 사람들이 제자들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 바리새인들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이제 보통 성경을 읽다가 보면 복음서의 말씀 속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사람들은 이제 제자들이 많이 등장하고요. 또 등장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근데 가만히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꼭 그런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읽어봤지만 빌라도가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될까 심판을 할 그 판결을 내릴 때에 빌라도의 아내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빌라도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그 간밤에 내가 꿈을 꿨는데 그 유대인에게 좀 마음 쓰지 마라. 당신은 거기에 너무 관여하지 마세요. 라고 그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죠. 그 우리 주님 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보시면 유월절 식사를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근데 그 등장하는 사람의 이름이 없어요. 그냥 뭐라고 표현을 해놨느냐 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라, 이렇게 되어 있죠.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라. 참 이게 꼭 무슨 사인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 한 동이를 이고 가는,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렇죠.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요한복음에 한번 말씀을 찾아볼 거예요. 요한복음 4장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요한복음 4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4절 말씀에 보시면 4장 4절 말씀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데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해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런 표현이 있죠. 물을 기르러 왔다. 물을 기르러 온 여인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물을 기르러 간다라고 할 때 보통 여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요, 남자들도 물을 기르러 갈 때가 있대요. 근데 여성과 남성이 물을 기르러 갈 때에 가지고 가는 게 달라요. 여성이 갈 때는 물동이를 가지고 가고요. 남성이 물을 기르러 갈 때에는 가죽 부대를 가지고 간다 그럽니다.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건 누구라고요? 여성. 가죽 부대로 물을 기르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남성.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다시 본문에 돌아와 보면 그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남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 한 동이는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은 누구라 그랬어요? 보통 여성. 그런데 지금 남자가 물동이를 이고 가는 거죠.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저 남자가 저 물동이를 이고 가네? 한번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나 이 사인은 누군가는 알 수 있죠. 이게 뭘 표시하는, 아, 이름을 몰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누구를 만나야 되는데 뭘 몰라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남녀가 이제 처음 만날 때 어디 어디 앞에서 뭐 장미 한 송이를 들고 있으면 내가 약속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물동이를 이고 가는 남자를 보면 그 누가 하신 말씀이라는 걸 아는 거냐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알고 그 사람을 따라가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종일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 기록이 없어요. 말 한마디도 없어요. 근데 단지 분명한 것은 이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과 예수님이 약속을 하셨을까요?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과 예수님이 약속했다라기보다는 예수님과 그 집 주인이 아마 약속을 하셨겠죠. 그리고 한 사람을 시켜서 이 물동이를 이고 가라고 그 사람에게 시켰겠죠. 아마 이 사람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을 해봤을 수도 있어요. 뭐지? 가죽 부대는 아니고 왜 물동이를 이고 가라 그러지? 아마 조금은 의아해하면서 갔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가 그 낯선 그런 장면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당을 해서 누구를 만나느냐 하면 예수님의 제자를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는 일에 하나의 중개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상에서 행하셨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첫 번째는 뭐가 있어요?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장면도 있고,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나와 함께 먹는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나를 팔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도 하고, 이 엄청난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앞두고 있는 이 사건의 중개인은 누구예요? 전혀 예수님과 상관없고 그리고 제자들과도 상관없는 한 사람이 그 일을 맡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구약에 보면 이제 나아만 장군 있죠. 아람의 장군 나아만이 질병에 걸려가지고 거의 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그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일하는 유대인 소녀 하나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나라에 가면 좋은 선지자가 계시는데 그 선지자한테 가면 나을 수가 있는데 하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어디로 가요? 유대 땅에 가가지고 거기에 이제 선지자를 만나죠. 근데 그 선지자가 만나주지도 않고 뭐라 그럽니까? 야, 당신 가서 우리나라에 있는 저 강에 가가지고 몸을 담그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게 너무 자존심이 상했어요.
내가 그래도 한나라의 큰 장군인데 만나주지도 않고 저 더러운 물에 가서 몸 담그라고, 우리나라에 더 크고 깨끗한 물이 있는데 이 더러운 물에 내 몸을 담그라고 이야기하죠. 그럴 때 이제 부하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거 뭐 어려운 일입니까? 그 몸 담가서 치유가 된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래서 몸 담그고 가서 치유가 되는 사건이죠. 그때도 보면 어린 소녀 하나가 그와 같은 일을 진행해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의 역사는요, 유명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성경의 역사를 잘 살펴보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섭리는 유명하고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을 뭐에 따라서 구별할 때가 많았냐면 유명하냐 유명하지 않느냐, 쓸모가 있느냐 쓸모가 없느냐, 이런 것에 의해서 성경의 인물도 우리 스스로가 벌써 편견을 가지고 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한 사람도 그 사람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일을 많이 하느냐 안 하느냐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에게는 늘 필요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해서 세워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서 꼭 염두에 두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많은 일을 한다고 하나님의 일을 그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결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 어떤 비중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로 판가름하면 결코 성경을 잘못 읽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 물동이를 이고 가는 남자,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이 한 남자로 인해서 유월절 마지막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가 준비되어지는 그 장소로 인도해가는 그런 장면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은 아마도 그 기억이 처음에는 그게 무슨 일인지 전혀 그도 잘 몰랐을런지도 모릅니다. 단지 주인이 자기를 어느 날 부르더니만 너 가죽 부대 말고 오늘은 물동이 이고 가서 물을 기르러 갔다 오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는 그 가는 길목에 누구를 만나는 게요? 예수님의 제자를 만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가 가만히 보니까 물동이를 이고 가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인가 보다 하고 쫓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을 만난 이 예수님의 제자를 만나고 가서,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와 다른 제자들이 그 유월절 식사의 자리에 오지 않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식사하는 장면도 누가 봤을까요? 그 사람이 아마 유심히 봤을 것입니다. 왜 주인은 저렇게 물동이를 이고 가서 저 사람들을 데려오라고 했을까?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도 차근차근히 보았을 것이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어떻게 가는지 그 생각들을 아마 보았을 것이고, 그 나머지 있는 이제 하나의 그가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굉장히 인상적인 일이 그에게 하나 이루어져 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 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펼쳐져 가는 것들을 보게 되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을 하면서요, 교회에 아주 평범하게 예배만 열심히 잘 드리는 사람, 그 교회 다니면서 이것저것 봉사를 열심히 하는 사람, 다 가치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 그저 하나님 앞에 존재하는 귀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는 대로 가치 있는 것이고, 누군가는 누군가대로 의미 있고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잊어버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뭐에 빠지기 시작하냐면 자기 신앙의 아집 속에 빠져버릴 때가 많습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이 종교가 가지고 있는 고집은 정말 무섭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고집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간다라는 이 사실을 날마다 날마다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다 가치 있는 존재고 의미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제가 대학부를 지도할 때 만났던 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할 때쯤 됐는데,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지방대학교 피아노 학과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서울권에 있는 학교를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근데 음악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음악회 가고 뭐 이런 걸 참 좋아해요. 근데 이제 자기의 그 현실적인 한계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학을 갈 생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보았는데, 근데 나중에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음악을 너무 좋은데 생각해보면 이 가는 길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계속 압력을 가하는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어머니가 압력을 가하는 겁니다. 뭐냐면 어머니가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고 <laughs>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너 졸업하면 나와 같이 학원 운영하자라는 거죠. 근데 이 친구는 그 말 자체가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정말 학원 운영하는 정도밖에 생각 안 되는 엄마가 너무 밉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함께 이제 이렇게 저렇게 기도하면서 얘기하다가 네가 음악을 좋아하면 그냥 하면 되지. 뭘 하느냐, 학원 선생을 하느냐, 또 뭐 유학을 가느냐, 그거는 어쩌면 굉장히 부차적인 일일 수가 있다. 음악을 좋아하면 음악을 좋아하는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해보면 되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더니 그 얘기를 하면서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어머니와 함께 저기 강동에서 지금도 큰 학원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했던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린아이들에게 좋은 피아노의 효용과 피아노의 아름다움과 피아노의 기쁨을 가르쳐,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피아노의 기쁨을 가르쳐 주는 것도 유명한 연주자가 되는 것만큼 가치 있는 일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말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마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아마 여러 가지로 정리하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애쓰는 존재이면서 또 하나는 뭐냐면 만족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만족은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만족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만족하는 게 아닙니다. 목표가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또 불만족이 있는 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어떤 목표를 정할 때 가장 목표라는 것에 좋은 배우자가 있어요. 목표에 무슨 배우자가 있나 그러는데 목표에는 배우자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일이 흘러가는 데에 어떤 그 흘러감에 대한 수용함이 있을 때 목표의 좋은 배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냥 그것 아니면 안 된다가 아니라 그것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일이 흘러가는 그러한 그 흐름이 있거든요. 그 흐름에 나를 잘 맞춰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애씀과 목표 사이에 그 일이 흘러가는 것에 대한 그 흐름을 잘 읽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여러분 성경을 읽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을 흘러가게 하시는가를 잘 살펴보는 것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번도 멈춤 없이 당신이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을 흘러가도록, 그러면서 그 일을 흘러가면서 만들어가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물동이를 이고 가는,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한 남자가 성경에 등장한다는 거, 슥 스쳐 지나가는, 말 한마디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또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로 인하여 새로운 유월절 식사의 자리가 마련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공생애 기간 속에 만났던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우리 눈에 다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게 못할 때가 참 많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끊임없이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